안녕하세요. 건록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만나면 안 되는 사주팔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스레드에서 9,000명 이상의 팔로워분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레드는 이제 글만 발행하는 플랫폼이죠. SNS인데 거기서 이제 이미 어느 정도 인증이 됐거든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해보니까 아, 이런 사주팔자는 여자가 만나면 안 되겠구나. 이게 딱 나오는 동일한 것이 있었습니다. 조회수가 보통 1만 회에서 21만, 22만 회까지 게시물 한 개당 나오는데 그러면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이거 어느 정도 입증된 사례입니다. 여러분들. 어느 유튜버에서도 확인해 볼 수 없는 거예요. 저는 다 확인된 자료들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제 기초 부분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주팔자라는 것은 이제 네 가지의 기둥, 그 다음에 총 8글자라고 해서 사주팔자라고 하죠. 기초를 아직 잘 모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기초만 살짝 가고 할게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그냥 복습한다라는 생각으로 여유롭게 들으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은 나는 물로 태어났어요. 나는 흙으로 태어났어요. 나는 뭐 금으로 태어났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냥 연예인들이 뭐 사주를 보러 가면은 보통 그렇게들 설명을 합니다. 점술가분들이, 명리학 하시는 분들이. 이분은 이제 물로 태어났네요. 자, 물로 태어났는데 좀 심화적인 단계는 제가 따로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는 좀 기초적인 부분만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요. 이 일간을 중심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간이 나의 기본적인 성향을 나타낸다. 이 일간이 좋아하는, 유독 좋아하는 그런 오행이 있어요. 저희 오행이 목화 토금수죠. 저희가 목화 토금수의 그 오행 순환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는, 수는 목을 생하는 이런 원리로 그 오행의 5가지 자연물들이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물이죠. 물이 생하는 건 뭘까요? 물이 생하는 건 목이에요. 목이 이 사람한테는 식상이거든요. 식상. 다른 글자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여기 상관이죠. 목을 뜻하는 것이 상관 혹은 식신이라는 것이 됩니다. 이 일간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상대방 사주팔자에 나의 식상에 해당하는 오행이 있는지 봐야 돼요. 내가 이 사람이 물로 태어났으니까 생하는 게 목이죠. 그러면은 목일간이신 분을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 생하니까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여자가 만나면 안 되는 사주팔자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 이런 식상일간을 만나면은 안 좋아요. 왜냐? 내가 퍼주는 꼴이거든요. 이 식상이라는 게 나의 다음 오행이다 보니까 자연물상으로는 내 자식이나 뭐 다른 무언가를 나타내요. 내 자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키워드를 보시면 돼요. 노력하는 과정을 담긴 게 식상입니다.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하죠. 그럼 뭐예요? 여자가 노력해야 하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물로 태어난 사람은 목으로 태어난 사람, 나무로 태어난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여자가 노력을 겁나 해야 됩니다. 여자가 힘들어져요. 내 기 다 빨리고. 그러면은 비겁은 어때요? 비겁다자는 어때요? 비겁다자라는 것은 이 사람 물로 태어났죠. 물이 엄청 많은 거예요. 다른 글자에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비겁다자라고 하는데, 비겁다자가 그러면은 내 기운 빼가니까 그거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좀 아니라고 봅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근데 비슷하게 생각할 거예요. 사주팔자 오래 하신 분들은. 그냥 여성분들은 웬만해서는 양일간 그리고 이제 생 받는 게 좋습니다. 생 받는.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이제 정신적으로는 해가 안 가요. 그리고 연애를 하는 게 뭐예요? 정서적으로 안정적이었으면 좋겠고, 그래도 안정형이었으면 좋겠고, 상대가 나를 불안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는 게 여자들의 공통된 마음 아니에요? 뭐 처음에는 뭐 도파민성을 원할지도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고 어느 정도 연애를 하다 보면은 좀 안정형이었으면 좋겠는 그런 공통된 분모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팔로워분들과 소통을 해보면서 느낀 거지만 결과적으로는 나를 생해주는 사람이 낫지 않나. 근데 그것도 이제 양을 굳이 제가 말씀드리니까 양이 보통 좀 남자다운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음은 그러면 결혼하지 말라는 건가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음의 그런 특유의 신중함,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쪼잔함 이런 게 있거든요. 음일간 남자분들이. 그거를 좀 좋게 보는 여성분들이 또 있어요. 내가 좀 털털하고 좀 뭐 빼먹고 다니고 막 이런 여성분들인 경우에는 그런 신중함이 있어 보이고 좀 안정감 있어 보이는 그런 남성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렇게 뭐 알아서 만나겠고요. 근데 웬만해서는 여성분들은 나의 식상일간을 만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읊어보겠지만은, 목일간은 화일간 만나면 좀 힘들고요. 화일간은 토일간을 만나면 좀 힘들고, 금은 수일간 만나면 힘들고, 수는 목일간 만나면 힘듭니다. 네, 이것만 알아가셔도 그래도 한번 직접 아닌데 일지 육합이어서 괜찮겠는데 하면서 한번 직접 한번 사귀어보세요. 얼마나 <laughs> 힘든지 직접 한번 연애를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다른 이제 궁합적인 부분은 제가 이제 따로 판매하는 것이 있는데, 근데 그거를 먼저 보라고 제가 말씀드리진 않아요. 이미 유튜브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임상이 바탕된 그런 것들은 무료로 항상 제공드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